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OES 생태계의 새로운 미래를 공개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바로 이 날짜, 2025년 11월 13일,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성장의 기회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의 자산을 더욱 굳건히 지켜줄 안정성입니다. 이게 저희의 첫 번째 약속이죠. 그래서 저희가 DSP 풀을 새롭게 도입했습니다. 생태계의 신뢰도를 높이는 아주 중요한 한 걸음이죠. 보시는 것처럼 저희 자본과 파트너 자본을 합쳤습니다. 이제 DSP 풀은 모두를 위한 강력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안정성만큼 중요한 것 바로 편의성이죠. 여러분의 경험을 훨씬 더 쉽고 효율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핵심은 바로 다이렉트 교환 포털입니다. OES 포인트 전환이 와, 정말 간편해져요. 이제 플랫폼 안에서 쇼핑, 판매, 전환까지 한 번에 복잡한 외부 사이트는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약속, 바로 신뢰입니다. 저희는 투명한 생태계를 만들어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저희는 이미 운영에 필요한 대부분의 허가를 확보했고 규제도 철저히 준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내부 데이터 교환 시스템은요, 예상보다 무려 3개월이나 빨리 완성될 예정입니다.
이게 바로 저희의 새로운 철학입니다. 이 미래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 첫걸음으로 저희 회원 롱구호님의 소중한 제안을 공식적으로 채택했습니다.
이제 걱정할 시간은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함께 참여하고 만들어갈 때입니다. 꼭 기억해주세요. 이 새로운 여정의 주인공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여러분입니다.
저희는 튼튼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제 질문은 이겁니다. 이 위에서 어떤 멋진 것들을 만들어 가시겠습니까?